이강인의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이 이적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쓰고 단 한 번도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축구 콘텐츠 제작소 스코어 구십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천십일 년 카타르 인수 후 피에스지는 이십억 유로 한화 약 이조 구천사백사억 원을 선수 영입에 투자했음에도 챔피언스리그 타이틀을 아직도 얻지 못했다라고 게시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카타르 스포츠 투자청은 프랑스의 수도 파리에 연고를 둔 피에스지를 인수했습니다. 카타르의 막대한 자본력을 등에 업은 피에스지는 이적 시장이 개장할 때마다 큰 손 역할을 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선수단을 강화하기 위해 이적 시장에서 매번 지갑을 열었습니다. 수많은 스타 선수들이 피에스지를 거쳐갔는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즐라탄, 티아고 실바, 네이마르, 음바페, 리오넬 메시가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베컴, 디마리아, 카바니 등 세계 정상급 선수가 즐비했습니다. 피에스지가 선수 영입에 이십억 유로를 쓸 정도로 적극적인 투자를 감행한 결정적인 이유는 유럽 최강팀이 되기 위해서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창단한 피에스지는 사십사 년 동안 단 한 번도 챔피언스리그 정상에 오른 적이 없었습니다. 큐에스아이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카타르의 공격적인 투자에도 피에스지는 지금까지 챔피언스리그 왕좌를 거머쥐지 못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시즌 피에스지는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진출했지만 결승에서 바이에른 뮌헨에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 카타르 자본 인수 후 리그앙 우승은 십 회 달성했지만 유독 챔피언스리그에서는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피에스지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 아슈라프 하키미, 비티냐, 누누 멘데스의 재계약을 발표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우리는 엔리케 감독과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약을 연장했다. 하키미, 비티냐, 멘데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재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재계약으로 피에스지는 대부분의 핵심 전력을 이천이십팔 년 여름까지 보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주전급 자원 중에서 이천이십팔 년 이전의 계약이 종료되는 선수는 이천이십육 년에 만료되는 잔루이지 돈나룸마와 이천이십칠 년에 끝나는 파비앙 루이즈 뿐입니다. 두 선수를 제외한 주전급 자원들은 모두 이천이십팔 년 혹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피에스지 선수로 뜁니다. 이강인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계약된 선수 중 하나입니다. 피에스지와 재계약을 체결한 세 선수의 중요성은 말로 다 설명이 불가능할 정도인데요. 풀백의 중요성이 날이 갈수록 중요해지는 현대축구에서 하키미와 멘데스를 잡은 건 매우 크다는 평가입니다. 하키미는 지난 시즌부터 유럽 최고의 풀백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멘데스는 부상을 털고 돌아와 피에스지의 왼쪽을 탄탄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핵심 미드필더인 비티냐도 마찬가지인데요. 현재 비티냐만큼 중원에서 사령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는 전 세계에 많지 않다는 평가입니다. 엔리케 감독의 전술 구현에서 매우 중요한 풀백과 수비형 미드필더를 잡았기 때문에 피에스지는 후방부터 전방으로 이어지는 코어라인이 앞으로 삼 년 동안은 탄탄하게 지켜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에스지가 가지고 있는 목표는 딱 하나뿐입니다. 이미 프랑스에서는 적수가 없는 피에스지이기에 유럽 최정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트로피를 원하고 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나면서 슈퍼스타는 잃었지만 피에스지는 이제 조직력을 앞세워 유씨엘 트로피를 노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슈퍼스타 위주의 영입에서 벗어나 팀에 융화되고 조직력을 올려줄 수 있는 어리고 유망한 자원을 집중적으로 영입하는 중입니다. 이강인도 이러한 방향성에서 영입된 선수 중 하나입니다. 핵심 자원들을 모두 붙잡았기 때문에 당분간 피에스지는 전력 유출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거리가 사라졌습니다. 빅클럽들에게 있어서 핵심 선수 지키기는 매우 스트레스 받는 작업 중 하나지만 피에스지는 전력 보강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한 셈인데요. 엔리케 감독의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재계약한 것도 이러한 방향성의 일환입니다. 피에스지는 여전히 스트라이커 자원이 약하다는 평가를 받지만 엔리케 감독은 제로톱 전술로 밀고 가는 중입니다. 최근에 우스망 뎀벨레가 새로운 역할에서 기량이 터지면서 피에스지의 걱정을 덜어주고 있습니다. 이강인과 함께 유씨엘 트로피를 노리려는 피에스지의 계획이 차근차근 진행 중입니다. 이강인에게 원한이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파리 생제르맹 소식통 플라넷 피에스지는 피에르 메네스의 발언을 전했습니다. 메네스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거의 항상 이강인을 기용하고 있는데 이해를 할 수 없다. 난 이강인이 밋밋하다고 생각한다. 드리블, 패스를 한 번도 하지 않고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며 항상 볼을 뒤로 패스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이강인이 그라운드 위에 있을 때 아무것도 가져올 수 없다. 성가시다. 난 이강인을 좋아하지 않는다. 적어도 유니폼을 판매하는 일에는 능숙할 것이다라며 비꼬기도 했습니다. 이강인의 유니폼을 한국 축구 팬들이 많이 구매하는데 적어도 이런 일은 잘한다며 조롱한 것인데요. 메네스는 이전에도 이강인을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 개막전 이강인이 골을 넣었음에도 나는 이강인에 대해 처음부터 의구심이 있었다. 마요르카에서 뛰는 것을 봤을 때 드리블하는 것을 보았는데 피에스지에 온 이후로 그렇게 드리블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내가 틀리길 바라지만 완전히 확신할 수는 없다. 뒤로만 드리블하는 것 같고 피에스지의 유니폼이 그에게 조금 부담스러운 것이 아닐까 걱정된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강인을 지속해서 비판해오는 메네스 본인도 비판받을 일이 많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해설위원으로 활동하던 메네스는 성추행 논란으로 인해 퇴출당했었습니다. 정말 한국이든 프랑스든 어딜 가나 도라이는 어김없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이강인은 피에스지에서 팀 내 득점 순위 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우스만 뎀벨레와 브래들리 바르콜라를 제외하고는 이강인이 가장 높은 득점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미드필더 포지션도 함께 수행하기 때문에 득점 순위 삼 위는 놀라운 기록입니다. 이와 더불어 팀 내 도움 순위와 공격 포인트 순위에서도 삼 위를 기록하면서 공격의 핵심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회 창출에서 이강인은 팀 내 최고 수준의 기록을 보유했는데요. 기회 창출이 사십오 회로 이 위인 뎀벨레보다 높았고 빅찬스 창출도 십이 회로 팀 내 최고인 상황입니다.
음바페 없는 피에스지의 왕은 뎀벨레인 줄 알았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이강인이었습니다. 여기에 펩 과르디올라 감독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지난 챔스 경기 후 그는 피에스지가 더 나았다. 가짜 구 번으로 뛴 미드필더 선수가 한 명 더 많았고 그를 압박하기 어려웠다. 나는 피에스지에 많은 공을 돌린다. 피에스지는 환상적이고 뛰어난 팀이다. 그리고 아주 좋은 수비수들도 있다. 엔리케에게 축하를 보낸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확실히 팀 내에서 자리를 잡은 이강인입니다. 프랑스 매체 르텐스포르트는 이강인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높이 평가하는 선수로 자리매김했다라면서 이강인은 가짜 구 번 역할을 소화하며 과르디올라로부터 칭찬을 받기도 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프랑스 대표로 활약했던 샤르보니는 이강인은 중요한 선수다. 매우 중요하다. 그는 미친 활약을 해낸다. 첫 번째 시도와 수많은 움직임을 없애버린다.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이 자리에 기용하는 이유를 알겠다. 그런 미친 선수가 필요하다라며 칭찬했습니다. 여기에 유럽 오 대 리그 출전 시간 팔백 분 이상 선수들 중 키패스 순위에 이강인 선수가 오르며 화제입니다. 무려 이 위입니다. 출전 시간 팔백 분 이상 선수들 중 구십 분 당 키패스 개수 환산 시 이강인 선수가 삼 점 육 개로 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일 위는 알렉스 베나 선수로 삼 점 팔 개이며 삼 위는 근소한 차이로 삼 점 오 개로 하피냐 선수가 랭크되어 있습니다. 파리생제르맹 동료 하키미 선수는 이 점 구 개로 팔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파리생제르맹의 다른 공격수와 미드필더 모두 십 위권에 랭크된 선수가 없습니다. 창조적이며 공격적인 키패스를 넣어주는 선수는 이강인 선수가 단연 으뜸이라는 사실이 증명되고 있으며 오히려 동료 선수들이 받아먹어줬다면 이강인 선수의 도움 공격 포인트가 지금보다 훨씬 높았을 것입니다.